구독자님, 혹시 아침에 창문을 열었을 때 이유 없이 마음이 불편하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도 뭔가 막힌 느낌이다. 왜 이렇게 흐름이 안 풀리지? 이런 생각이 반복된다면 구독자님의 삶을 무겁게 만들고 있는 원인은 어쩌면 아주 가까운 곳, 바로 창문 밖 풍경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풍수에서 창문은 단순히 외부를 보여주는 유리창이 아닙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창문은 집이 세상과 호흡하는 기의 관문이며 복이 드나드는 숨구멍이다. 우리가 호흡하지 않으면 삶이 정지하듯 집도 창문을 통해 기운을 들이고 내보내며 생명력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이 통로가 탁하거나 거친 기운이 밀려 들어오는 풍경과 맞닿아 있다면 그 집에서 사는 사람들의 운 역시 흐릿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재개발 여부, 인테리어 스타일, 가구 배치 같은 것에는 큰 돈을 투자하면서도 정작 창문 밖에서 어떤 기운이 들어오고 있는지는 제대로 살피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화려한 자재나 값비싼 가구가 아닙니다. 그 모든 것보다 먼저 봐야 할 것은 창문이 어떤 기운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는가입니다. 저는 수많은 집의 기운을 진단하면서 하나의 분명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삶이 정체되고 기회가 끊기고 재물운이 새어나가는 집일수록 창문 밖 풍경이 사람의 길을 꺾는 구조였습니다. 반대로 재물운이 쌓이고 사람들의 얼굴빛이 밝아지는 집은 창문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놀라울 만큼 부드럽고 풍요로웠습니다. 여기서 우리 구독자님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창문 풍경이 바뀌면 인생의 흐름도 달라진다. 이 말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풍수에서 창문은 곧 운의 드나듦을 결정하는 첫 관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이 어쩌면 당신의 집과 삶의 흐름을 바꿀 첫 단계일지 모릅니다. 그런데 구독자님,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들은 단순한 미신도 아니고 겁을 주기 위한 풍수 지식도 아닙니다. 구독자님이 스스로 자신의 운을 열 수 있는 방법을 드리는 일종의 행운의 열쇠입니다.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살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행동 하나가 오늘 구독자님의 기운을 여는 작은 의식이 됩니다. 이런 의식은 스스로의 운을 움직이겠다는 의지를 밝히는 신호이자 기운의 흐름을 바꾸는 첫걸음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자님의 창문은 지금 어떤 기운을 끌어오고 있을까요? 그 풍경은 구독자님의 재물운을 돕고 있을까요? 아니면 조용히 빼앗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는 구독자님과 함께 행운을 부르는 창문 풍경, 불행을 부르는 창문 풍경, 그리고 보완하는 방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자님의 집이 오늘을 기점으로 완전히 다른 흐름을 갖게 되기를 바라며 천천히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왜 창문이 그토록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볼 때 구조나 인테리어, 채광 정도만 신경 쓰지만 풍수에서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은 언제나 창문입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창문은 단순히 바깥을 보여주는 틀이 아니라 집 전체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창문을 이야기할 때 집의 코이자 눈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코로 숨을 들이쉬며 생명을 유지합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은 창문을 통해 외부의 기운을 들이마시고 내뱉습니다. 이 기운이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가에 따라 집 전체의 분위기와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깨끗하고 부드러운 기운을 들이마시면 집은 생기를 얻고 반대로 탁하고 무거운 기운을 들이마시면 집 안도 점점 무거워집니다. 또 창문은 집의 눈과도 같습니다. 집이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가, 매일 무엇을 보고 있는가에 따라 그 집의 기운이 형성됩니다. 우리가 좋은 풍경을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생각도 밝아지는 것처럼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창문이 좋은 풍경을 보고 있으면 집안의 분위기가 밝아지고 기운이 살아납니다. 반대로 탁한 풍경, 무질서한 풍경을 보고 있으면 집의 기운도 흐려지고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도 이유 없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창문이 단순한 구멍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문은 사람이 드나드는 통로지만 창문은 기운이 드나드는 관문입니다.
기운의 질과 방향이 창문에서 결정되기 때문에 집의 기운은 결국 창문에서 시작해 창문에서 끝난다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꾸밀 때 고급 인테리어나 비싼 가구에 큰 관심을 두지만 풍수에서는 창문 밖 풍경을 더 중요하게 봅니다. 인테리어는 집 안만 바꾸지만 창문 풍경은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 자체를 바꿉니다. 즉, 집의 외형보다 창문이 마주한 환경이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좋아 보이는 가구를 들인다고 해서 살던 기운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창문 밖 풍경이 좋으면 집 전체의 흐름이 달라지고 그 흐름이 쌓이면 결국 사람의 운까지 바뀝니다. 잔잔한 물이 보이는지, 부드러운 산이 보이는지, 아니면 날카롭고 거친 구조물이 보이는지는 집안의 기운에 큰 영향을 줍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기운이 부드럽고 안정적일 때 집은 자연스럽게 기회를 끌어당기고 사람을 편안하게 합니다. 반대로 불안하고 거친 기운이 계속 들어오면 사람은 이유 없이 예민해지고 살도 흐트러집니다. 구독자님이 오늘 살아가는 흐름이 막혔다고 느껴진다면 혹시 창문이 잘못된 기운을 들여보내고 있지는 않은지 먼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기운의 흐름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이 바로 창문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창문이 왜 중요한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어떤 풍경이 집에 행운을 불러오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구독자님과 함께 집에 행운을 불러들이는 풍경, 즉 창문 밖에서 마주했을 때 재물운과 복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풍수에서 창문 밖 풍경은 단순한 경치가 아니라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성질을 결정하는 상징입니다. 좋은 풍경은 좋은 기운을, 나쁜 풍경은 탁한 기운을 그대로 끌어옵니다. 그래서 풍수가 오래된 집을 볼 때 가장 먼저 살피는 것도 바로 이 창문 밖 풍경입니다. 길한 풍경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흐름을 만들어내는 풍경과 안정감을 주는 풍경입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은 가장 건강한 형태로 변합니다.
풍수에서 흐름을 상징하는 것은 물이고 안정감을 상징하는 것은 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잔잔하게 흐르는 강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재물을 상징합니다. 흐름이 있다는 것은 재물이 들어오고 순환하며 새로운 기회가 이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큰 강이 보이는 집은 귀한 자리로 여겨졌고 오늘날에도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리버뷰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지 경치가 좋아서가 아니라 물이 가진 기운의 흐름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물이 보인다고 모두 좋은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잔잔하고 부드럽게 흐르는 물이어야 합니다. 급류처럼 빠르고 거칠게 흐르는 물은 재물이 흘러들어오더라도 그대로 밀려나가 버리는 흐름이 됩니다. 마치 돈이 들어오자마자 바닥에 구멍이 나서 빠르게 새어나가는 형국과 같습니다. 반대로 곡선을 그리며 유유히 흐르는 물은 재물의 흐름이 오래 머무르고 천천히 쌓이고 기회를 끌어들이는 형상이 됩니다. 이런 강이 창문 밖에 보일 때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생기와 활력, 기회의 기운이 꾸준히 흘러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잔잔한 강은 집을 풍요롭게 만드는 대표적인 길상 풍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길한 풍경은 부드럽게 둥근 산입니다. 산은 집에 안정감을 주고 기운을 지탱해주는 존재입니다. 특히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산이 아니라 곡선을 그리며 부드럽게 이어지는 산은 오래도록 집을 지켜주는 든든한 후원자와도 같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산을 앉아있는 귀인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포근하게 감싸안는 형태의 산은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집안의 기운을 단단하게 묶어줍니다. 왜 이런 산이 길한가 하면 집의 뿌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재물운은 흘러 들어오기만 한다고 쌓이는 것이 아닙니다. 들어온 후에 머무르고 축적될 수 있는 기반이 있어야 합니다. 둥근 산은 이 기반을 만들어주는 존재입니다. 마치 큰 그릇이 재물을 담아내는 것처럼 둥근 산은 들어오는 기운을 받아주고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명문가의 조상 묘터가 대부분 이런 산 아래 자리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구독자님의 창문 밖에 부드럽게 흐르는 강과 완만한 산이 함께 보인다면 그것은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하나는 재물을 끌어들이는 흐름을 만들고 다른 하나는 그 재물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흐름과 안정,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면 집은 자연스럽게 기운이 순환하고 생동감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기운은 결국 그 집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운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구독자님의 창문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님의 창문 밖 풍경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기운의 흐름은 안정적인지 혹은 흐트러져 있는지, 창문 밖 풍경을 이해하는 순간 집과 삶의 기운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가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이제 구독자님과 함께 반드시 피해야 할 풍경들, 즉 구독자님의 집으로 살기를 끌어들이는 위험한 형태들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많은 집을 진단하면서 공통적으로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삶이 정체되고 마음이 무겁고 이유 없이 돈이 새나가는 집일수록 창문 밖에 흉한 형상이 자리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풍경들은 보이는 순간부터 이미 집안의 부정적인 기운을 밀어넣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경계해야 할 풍경은 날카롭고 뾰족한 형상들입니다. 풍수에서는 이러한 형태를 형살이라고 부르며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이 직선 도로가 집을 향해 돌진하는 모습, 흔히 말하는 칼길입니다. 이런 풍경이 창문 정면에 보이면 그 집은 날카로운 칼날을 매일 맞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풍경이 주는 영향은 분명합니다. 재물이 집 안으로 들어왔다가 머물지도 못하고 금방 빠져나갑니다. 가족 간 대화에서도 예민함이 자주 드러나고 작은 말에도 감정이 쉽게 날카로워집니다. 집에 있어도 몸이 긴장돼 쉬는 느낌이 들지 않고 이유 없이 피곤한 상태가 계속 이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옆 건물의 모서리가 창문을 향해 찌르는 형태, 공사장의 철근이 드러난 구조, 바람이 강하게 몰아치는 좁은 골목도 모두 같은 부류의 살기입니다. 이런 형태가 보인다면 반드시 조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위험한 풍경은 보는 순간 마음을 짓누르는 풍경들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고압전선과 송전탑 같은 강한 억압감을 주는 구조물입니다.
또한 지저분하게 방치된 베란다, 폐자재가 쌓인 건물, 허름하고 버려진 시설도 모두 집안의 기운을 무겁게 만들고 사람의 활력을 빼앗습니다. 이런 풍경과 매일 마주하면 정서적으로도 쉽게 무기력해지고 일상이 늘어진 듯 흐려지며 기운의 순환이 자연스럽게 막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흉한 풍경을 그대로 받아들여야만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풍수의 목적은 환경이 완벽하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을 더 나은 흐름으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그동안 가장 효과적이라고 느꼈던 실용적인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주변에 소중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복된 나눔은 구독자님께 복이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커튼과 블라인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살기가 직접 눈에 들어오는 만큼 우리의 무의식도 그 기운을 흡수합니다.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이용해 흉한 방향의 시야를 차단하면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낮에는 밝은 기운이 들어오도록 적절히 열어두고 나쁜 풍경이 보이는 방향은 닫아두어 살기를 끊어줍니다. 밤에는 음기가 강해지기 때문에 커튼을 꼭 닫아 기운을 지켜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둥근 잎 식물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집안에서 기운을 부드럽게 정화하고 완충해주는 식물들은 공간의 분위기를 크게 안정시킵니다. 금전수, 녹보수, 고무나무 같은 식물들은 특히 효과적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선인장처럼 뾰족한 식물을 실내에 두면 오히려 실내 살기가 강화됩니다. 이런 식물은 실외에서 방어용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조명입니다. 어두운 방향은 음기가 쌓이기 쉬운데 작은 조명 하나만 켜도 기운이 즉시 바뀝니다. 은은한 따뜻한 빛을 창가 근처에 두면 막혀있던 기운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특히 밤에는 조명이 강력한 기운 전환 효과를 냅니다. 네 번째는 풍경, 즉 바람이 불 때 소리를 내는 장치입니다. 소리는 막혀있는 기운을 흔들어 깨워주기 때문에 집안에 고여있던 부정적 기운을 흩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바람만 있어도 자연스럽게 기운이 움직이기 때문에 창문 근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 해결책은 가구 배치입니다. 사람의 시선은 곧 기운이 흐르는 방향입니다. 나쁜 풍경이 눈에 자꾸 들어오지 않도록 소파나 책상, 침대의 방향을 조정하면 무의식적으로 쌓이는 살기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가구의 각도를 살짝만 바꿔도 시선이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을 향하게 되며 집안의 기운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흉한 풍경은 피할 수 없더라도 충분히 전환하고 약화시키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풍수의 핵심은 결국 조화와 균형을 회복하는 것에 있습니다. 집이 스스로 좋은 기운을 선택하고 나쁜 기운을 걸러낼 수 있게 만드는 것, 그것이 오늘 제가 이야기한 모든 해결책의 목적입니다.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구독자님의 집과 살 전체에 흐르고 있는 기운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창문 밖 풍경이 단순한 경치가 아니라 집 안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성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풍경이 얼마나 강력하게 우리의 기운을 바꾸고 결국 삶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지 하나씩 확인했습니다. 창문은 집의 호흡기관이며 세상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그 눈이 어떤 장면과 매일 마주하고 있는가에 따라 그 집의 기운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잔잔한 강과 부드러운 산이 보이는 집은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재물이 쌓이고 마음이 안정됩니다. 반대로 뾰족한 형상이나 무질서하고 탁한 풍경이 보이는 집은 아무리 노력해도 삶이 막히고 마음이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님, 이 모든 것이 절망적인 이야기는 아닙니다. 풍수는 절대로 운명을 강요하는 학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풍수는 스스로 운을 다스리고 흐름을 바꾸기 위한 하나의 기술이자 도구입니다. 즉, 환경이 완벽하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 속에서 가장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풍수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나쁜 풍경이라도 보정할 수 있습니다. 좋은 풍경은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커튼을 여는 작은 행위 하나도 집안의 기운을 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 식물을 한 위치에 놓는 것, 조명을 켜는 것, 가구의 방향을 조금 바꾸는 것, 이런 아주 작은 변화들이 쌓이며 집안의 흐름을 바꾸고 결국 삶의 방향까지 바꿉니다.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것은 낮과 밤의 커튼 사용 원칙입니다. 낮에는 커튼을 열어 밝고 맑은 기운을 받아들이고 밤에는 창문 밖 음기와 외부의 살기를 차단하기 위해 커튼을 닫아 그날 유입된 좋은 기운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원칙 하나만 지켜도 집안의 분위기와 사람의 컨디션이 동시에 달라집니다. 풍수는 절대 미신이 아닙니다. 그리고 불안에 기대어 사는 것이 아닙니다. 풍수는 심리와 환경, 그리고 인간의 무의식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연구해온 오랜 지혜입니다. 우리가 사는 공간은 우리 마음을 움직이고 우리의 마음은 다시 현실을 바꿉니다. 집안의 기운이 바뀌면 사람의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결과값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오늘 구독자님이 창문을 점검하고 환경을 조정하는 것은 단순한 인테리어 조정이 아니라 스스로의 운을 재정비하는 행위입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께 꼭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풍수는 운명에 순응하는 학문이 아니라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기 위한 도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공간을 정돈하고 흐름을 바로잡고 흔들리는 기운을 다시 안정시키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풍수가 가진 가장 큰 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자님께 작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서 특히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이 있으셨다면 또는 구독자님의 창문 밖 풍경이 어떤 모습인지, 어떤 점이 고민되고 어떤 부분을 바꾸고 싶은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구독자님의 공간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조금이나마 그 고민이 해소될 수 있도록 복의 기운을 담아 정성껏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의 한 줄 댓글이 앞으로의 삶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독자님의 집과 마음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